5stack 가자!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Nice! 4stack! 오! 와, 죽을 뻔! 와, 반사속도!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도라지들 안녕, 김도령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이 블레이드볼의 뭐 신규 모드라면 신규 모드인데 바로 50인 모드. 이게 댓글에 도령님 50인 모드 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라센이랑 같이 이 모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이거 느낌상 50인이어가지고 끝나는 거 기다리는 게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여기 서버 선택에서 이렇게 50플레이어 모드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어요. 오, 뭐야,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맵이 근데 엄청 넓어 보이는데? 오케이, 라센이도 들어왔고요. 자, 드디어 둘만 남았어. 와, 타이밍 진짜 좋다. 오자마자 할 수 있어, 오자마자. 오, 포스 필드. 뭘로 해볼까? 아, 그래도 그냥 섀도우 스텝 끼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람 진짜 바글바글한 거 봐. 이거 뭐야 이게? 와, 바글바글해, 바글바글해. 와, 맵 넓은 거 봐. 여기는 한 세월 걸리겠는데? 투명 있고. 아, 근데 지금은 딱히 신경 쓸 의미가 없는 게, 생각해보니까 네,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뭐 저희한테 오겠습니까? 그냥 느긋하게 보고 있어야지. 소리도 안 들려, 소리도. 너무 멀어가지고. 원래 이게 가까이 가면 점점 소리가 커지는데 누군가 터져나가는 소리나 공 치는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한번 관광이나 해볼까? 여기 한번 쭉 돌아다녀 봅시다. 따따따라따라. 와, 투명! 미쳤다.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여기도 나갈 수... 아, 뭐야, 엄청 넓네? 아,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갈 수 있고. 오. 야, 근데 저기 저 멀리 그냥 완전 뿌옇게 보이네. 안개 낀 거 마냥. 정말 잘 보이지 않는다. 뭐 알아서 터져 나갈 때까지 그냥 저희는 여기서 춤이나 추고 있으면 되겠네요. 뭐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어? 아니, 야, 여기 누가 여기 숨어 있을 수 있어? 야, 명당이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명당이었네. 야, 개꿀 장소네. 여기 안 보낼 거 아니야. 딴따따라따라. 어? 오, 누가 텔레키네시스로 막아줬어. 이 친구 뭐야, 사신이야? 아, 사신이네. 아, 이 모드에서 사신하면 대박이겠다. 기회는 많네. 50명이나 있으니까. 사신 한번 해볼까? 야, 바보야! 라센이는 그렇게 죽고 말았습니다. 공속도가 그리고 기존 그런 것보다 확실히 빠르네요. 와, 잠깐만! 아! 아, 리퍼 껴야 되겠다. 리퍼가 꿀이네. 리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맵에서 리퍼를 쓰라고 만든 게 아닌가. 50명이나 있고. 공 쫓아당겨야 되겠다. 리퍼 가자! 00000.
우와, 정신없어. 방금 뭐야? 스킬 몇 개가 터진 거야? 자, 00000 00000. 내도 공, 내도 공 돌아. 나이스! 하나. 가가가가가. 달려가 달려가. 깜짝이야. 맵이 널찍하니까 좋구만. 널찍하니까 이제 리퍼 쓰고 막 맘껏 달릴 수 있는 이게 좋네요. 나한테 공이 언제 올라나. 아니 아니 정신없어. 너무 중앙에 있으면 안 되겠다. 아니 애들아 다 죽지 마. 안 돼, 내 스택들. 오케이. 아, 안 돼. 다시 나한테 줘. 와, 미치겠네. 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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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ck. 아, 이럴 수가. 이건 아이 된다. 아, 공 쫓아다니는 것도 힘드네. 아직은 너무 느려. 달려가. 이거 5stack 쌓을 수 있겠나? 어후. 나. 아! <laughs> 이럴 순 없어! 나 리퍼 쓰면 왜 이렇게, 죽어주질 않는 거야. 쳐주세요. Nice! 2stack. 어잉? 텔레 누구야? 엉? 어? 제발. Nice! 3stack! 아, 이쯤 되니까 이제 좀 쌓을 수 있네. 좋아, 좋아. 5stack 가자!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Nice! 4stack! 오! 와, 죽을 뻔! 와, 반사속도! 미친, 뭐야! 아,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처음 공 생성되는 속도 자체가 엄청 빠르네. 어? 이 자식아! 뿔을 써? 우와, 깜짝이야. Nice! 5stack! 아, 한번 달려볼까? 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 응? 오다가 공이 멈췄습니다. 한 바퀴 돌아볼게요. 와, 리퍼 무지하게 빠르다잉. 가자, 가자. 자, 한 바퀴 돌자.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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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와, 이거 리퍼 미쳤다잉. 아, 이 속도 너무 좋아. 이 넓은 곳을 이렇게 달리다니. 투명화.
어디야? 오, 깜짝이야! 누가 멈췄어! 우와, 뭐야! 너 뭐야, 수호천사야? 누구야? 누가 텔레키네시스로 나 죽는 거 멈춰줬는데? 내 죽음을 막아줬어! 이런 천사 같은 친구. 가자! 엥? 나이스! 다른 친구들 없지? 이 친구 랩처였고. 오케이, 랩처 받아치기. 나이스! 이거지! 이 맛이지! 어이, 좋아요, 좋아요. 아, 리퍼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아, 근데 진짜 달달하다. 이게 리퍼의 맛이다! 깜짝. <laughs> 야, 풀 몇 번이야? 0, 0, 0, 0, 0. 공을 쫓아라. 아, 안 돼! 저도 공 주세요. 너무 스폰 장소에 가까이 붙어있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 깜짝이야. 아, 이거 리퍼 스택 또 쌓을 수 있나? 나 이거 느긋하게 채워야 되겠는데? 와, 부럽다. 공이 통상 맵에 한 두세 배는 빠른 것 같은데? 기본 나오는 속도가. 그렇지. 나이스! 그래, 이렇게라도 먹어야 돼. 이렇게라도 먹고 말겠어! 오케이. 나이스! 2stack. 그렇지, 지금부터야. 나! 나이스! 오잉? Nice! 4stack. 방금 어떻게 꺾인 거야? 자, 한 번 더 5stack 가나? 어, 나다. 좋았어. 어, 이번 나한테 오면 죽는다. 오케이. 어? 리퍼 친구 하나 아웃. 오잉? 어? Nice! 5stack! 좋아, 좋아. 이 친구 몇 스택이지?
어? 뭐야? <laughs> 돌려치려다가 죽었네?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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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여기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재밌네. 어쨌든 이 50라운드 모드 자체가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두 판 한 걸로 만족을, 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으아 사람들이 으아 모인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5만까지 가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